We have some great news this Friday, and that is LA County has now officially moved from that purple tier into the red tier starting this Monday.
That means people will be welcomed back indoors at restaurants, and movie theaters and indoor fitness centers can reopen.
If you look at the right part of your screen, we've made a graphic to assist. Places like gyms this starting Monday can reopen at 10% capacity. Malls will reopen at 50%. Retail and personal care services at 50%. We can finally go back to the movies this starting Monday at 25% capacity. And then places like museums and zoos and aquariums will reopen at 25%. In addition to that, we just got some new information as well. Amusement parks can reopen at 15% capacity with other modifications in the red tier. That starts on April 1st, so we got a few weeks away for that to happen.
템오샨텔 1922년에 만들어진 거고요. 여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베버리힐스 라시에네가 길에 있는 이 로리스 프라임 립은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 프라임 립의 할머니격인 그런 가게가 되겠습니다. 어머니격인 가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1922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도 거의 100년 가까이 똑같은 location에서 똑같은 family에 대해서 운영되고 있는 그런 레스토랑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런 거는 없어.
For you.
Wow, looks good.
Okay, potato and corn, right?
Yes, please.
A little gravy, your potato, ma'am?
Yes, please.
No fatty or little fatty?
No fatty.
How about a little juice on top of that?
Yes, please.
Thank you, ma'am.
Thank you.
You want the 10 ounces?
Ah, yes, pleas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One more. Same size? No, but not the pink one. Or you want the more down? Yeah. And potato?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식 들어가겠습니다. 뭐 로리스를 드셔보신 분들이면 맛이 대충 어떨지 알겠습니다만 그래도 여기가 로리스의 어머니 집이니까 실제로 어느 정도의 오리지널 맛을 유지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ish chip입니다. 영국에 가면은 fish chip이 그렇게 유명한데 여기가 어떤지 모르겠네요.
네. 맛있어.
제가 영국 가서 먹었던 fish chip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영국 사람들한테 미안하지만. 이제 소스를 찍어서 먹어볼게요.
스시집이 이래야 되는데 영국에서 먹었던 건 잘한다고 집에 가서 먹었는데도 약간 드라이해요.
네. 이렇게 음식을 주문하고 캘리남은 계속 얘기를 하고요. 저는 계속 먹습니다. <laughs> 그게 제 역할이에요. <laughs> 어때요? 괜찮아요?
난 좋아해요.
이렇게 피뚝뚝 먹는다? 다른 거 시켜 먹어봐.
그래서 여기 사람들 후기를 보게 되면 여기는 스테이크를 파는 게 아니라 prime rib을 판다 라고 분명히 구분을 해요. 먹어보겠습니다. 뭐 잘잘 녹아요.
Creamy corn이나 mashed potato는 그래도 확실히 Lawry's랑 맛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점심에 오시면 저기서 우리가 받아서 오더해서 먹는 거고, 저녁에 오시면 여기 앞에까지 서브해서 오시는 거예요?
네.
저기 선수한테 지금 전문가한테
점심이랑 저녁이랑 그래서 다른구나.
그 라세네 가게 되면은 이게 카트가 오잖아요.
네.
와서 그 앞에서 잘라주잖아.
아, 저녁에는 그런가 보고.
근데 여기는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마차가 다니면서 잘라줄 거고, 점심 때는 우리가 직접 가서 그 바에서 받아오는 거죠.
아니요, 마차는 안 와요, 여기. 예, 예.
마차 안 와요?
마차는 안 오고, 오더를 하면은 주방에서 해갖고 나와요.
여기 그냥 다이닝으로 하는 거구나.
다르네. 점심이 그러면 더 올만한 것 같아요. 직접 컷하는 거 볼 수 있으니까.
네, 네, 맞아요.
지금 제가 꺼내고 있는 게 화면을 좀 가렸지만 이게 로리스 시즈닝이에요. 로리스 풋에서 만들던 건데 지금은 얘네들이 지금도 하나? 아니면 oops.
아하.
아니면 딴 데로 팔렸나? 팔렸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아, 로리스는 그대로 가족들이 운영하는 거고요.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시즈닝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시즈닝을 만들던 회사는 회사가 틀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로리스 풋이라고 하는 데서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potato chip 없었다면서요. Potato fries 없었다면서요. 칩은 있었고.
그건 딴 가게고, 그건 카셀즈 버거고.
여기 아니고?
여기는 그냥 처음부터 있었어?
여기는 시작을 potato chip으로 시작한 가게예요.
Potato chip. 이거는 potato fries잖아.
그러니까 potato chip 만드는 가게가 이 템오샨터 만들기 전에 다운타운에서 1915년인가 아마 그때 시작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몇 년 후에 1922년에 이 레스토랑을 오픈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베버리힐스에 있는 라시에네가 있는 그거는 1938년도에 오픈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 프랭크라고 하는 그 co-founder를 갖다가 나름 존경하는 건 1938년도면 사실은 그 노동자들에 대한 권익 뭐 이런 것들의 인식이 생기기 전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은 함께 일하는 종업원들을 종업원이라고 안 그러고 다 coworker라는 인식으로 사람을 대했어요. 함께 일하는 coworker다라고 해서. 그래서 상당히 그렇게 그 자기 직원들을 대하는 의식은 선진화되어 있던 사람이었죠. 참고로 이 그 seasoning salt가 이게 그 프랭크라는 그 아저씨가 이거를 만들 때
네.
자기들 집에서 일요일 저녁이면 이걸 먹었다는 거예요. Prime rib을. 근데 되게 맛있었겠지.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서 우리가 레스토랑 오픈하자 해갖고는 오픈을 한 거고, 그리고는 한 석 달 동안 밤 늦게까지 집안 식구들한테 이 seasoning salt 만드는 거를 갖다가 배우고 자기가 연구를 했나 봐. 그래서 석 달 밤샘 작업하면서 만들어낸 게 저거고, 17가지 허브하고 ingredient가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 뭐 그 안에 이제 어떤 것들이 어떤 배합을 섞었는지 그 formula는 이제 비밀이겠지만, 그렇게 이제 나름대로 공부하고 연구해서 만든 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로리스 prime rib이고,
맛있어요. 음.
여기는 샐러드 이건 안 해주는구나.
음. 스피닝 샐러드는 없다고.
뭐 그게 뭐야?
로리스 가면 그 앞에서 샐러드 볼 놓고 막 이렇게 얼음 위에서 막 돌리면서
그 뭐 스피닝 하면서 하는 거 있어요.
점심에도 그거 해요?
점심에는 안 가봤어. 저녁에만 가봤는데.
나도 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로리스가 그냥 로리스 prime rib만 알고 있는데, 나도 덕분에 들어가 찾아봤더니 prime rib만 있는 게 아니라 보면은 파이브 클라운부터 시작해서 이 그 템오샨터까지 여러 가지 브랜드의 레스토랑을 운영하더라고.
음.
네.
근데 계속 이 자리였어요?
Same location, 그리고
예. <laughs> 여기 계속.
와우.
계속 여기 오너도 가족들.
대박.
음.
근데 어떻게 여기다 차릴 생각을 했을까?
버뱅. 여기가 글렌데일인가? 로스펠리즈, 로스앤젤레스라고 봐야 되지.
그 옛날.
글렌델 아닌가요?
아니고,
글렌데일 입구지.
여기 LA더라고요.
어.